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영상 색감 보정 기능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영어로는 Cinematic Color Grading이라고 합니다. 영상 편집 전문가들은 영상의 품질은 색감으로 완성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영상 색상 보정 작업은 영상 촬영 기술과 함께 전문성이 요구되는 고급 영상 기술입니다. 영상 제작 목적과 영상 분위기에 어울리도록 색감을 보정하는 작업은 색상 표현력 작업에 최적화된 전문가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것이 작업하기가 수월합니다. 그리고 우수한 성능을 갖춘 촬영 장비로 촬영된 전문가 수준의 고품질 촬영 원본이 되어야 보정 작업을 통해서 기획된 상업적 홍보 영상과 예술적 작품 영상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적인 유튜버가 아닌 취미활동으로 시작하는 일반인의 경우는 처음부터 무리한 비용과 시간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큰 비용 없이 쉽고 빠르게 배워서 소셜 네트워크에 나를 홍보하고 알리는 차원의 영상 제작은 스마트폰으로 촬영된 영상과 영상 편집 앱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참고로 색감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영상 정보의 내용이 시청자에게 잘 전달되면 되는 것입니다. 키네마스터는 이용자가 촬영한 영상의 품질을 개선할 수 있도록 영상 필터 기능과 조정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상 필터 기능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는 빛의 양을 조절하는 세 가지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조정 순서는 ISO 감도와 셔터 스피드, 그리고 조리개 값입니다. 빛의 양이 같더라도 세 가지 요소를 다르게 설정하면 다른 균형점을 얻게 됩니다. 조리개를 넓히면 빠른 셔터 스피드를 활용하여 초점 영역의 피사체는 선명하고 그 밖의 영역은 뿌옇게 됩니다. 전문 용어로 아웃 포커싱입니다. 셔터 스피드가 빠를수록 피사체의 선명한 정지화면이 촬영됩니다. ISO 감도를 높이면 이미지가 밝아지는 대신 노이즈에 취약해집니다. ISO를 낮추면 이미지는 어두워지지만 화질이 깨끗하게 좋아집니다. 어두운 곳에서 피사체를 촬영하는 경우 ISO 감도가 높은 필름을 선택합니다. 영상 촬영에서 기본적으로 적정 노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동 모드로 촬영한 경우 어느 정도는 적정 노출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의 색상 보정이 용이합니다. 광원이 부족하면 피사체의 고유한 색상을 영상에 담을 수 없습니다. 그 결과 모든 색상이 어둡게 표현됩니다. 이런 경우 영상색 보정 작업을 통해 피사체의 고유한 색상을 찾아서 표현해 주어야 합니다.
이상적인 노출값, 즉 빛의 양이 있다고 가정하면 세 가지 요소의 합계는 일정하게 노출값을 유지해야 합니다. 노출이 과도해지면 영상이 너무 밝게 됩니다. 노출이 적으면 영상은 어둡게 됩니다. 색 보정이 가능한 노출 영역을 벗어나면 색 보정 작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촬영된 동영상은 MP4 압축 형태이고 사진의 경우 JPEG 파일로 압축됩니다. 압축되면서 이미지의 음영 정보 등 여러 정보를 잃어버립니다. 영상 전문가는 영상색 보정을 위해서 촬영 시 영상을 RAW 파일로 저장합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색감과 그림자, 대비 등을 살펴보면 JPEG 파일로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RAW 파일은 용량이 커지고 고급 촬영 장비가 필요합니다. 파일 용량이 크다 보니 색 보정 작업도 고성능 컴퓨터를 이용합니다. Color Filter 조정 기능은 메인 미디어와 레이어 미디어의 사진과 동영상 속성창에만 있습니다. Color Filter의 설명서는 커뮤니티 키네마스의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키네마스터는 6개의 카테고리에서 무려 90개의 컬러 필터를 제공합니다. 컬러 필터의 카테고리는 다음과 같이 구분됩니다. 기본 필터는 색상 분리, 세피아톤 및 로그와 같은 플랫 색조를 적용하는 필터가 있으며 반전, 색조 조정, 채도 감소 및 채널 이동 효과도 포함합니다. 따뜻한 필터는 특정 색조의 색 온도를 높입니다. 차가운 필터는 특정 색조의 색 온도를 낮춥니다. 선명한 필터는 특정 색조의 채도를 높입니다. 모노 필터는 영상의 채도를 제거하거나 세피아톤으로 전환합니다. 흐린 필터는 특정 색조의 채도를 감소시킵니다. 영상의 색감 조정을 위해서는 색의 세 가지 요소와 그 특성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색의 세 가지 요소는 색상과 명도, 그리고 채도입니다. 명도는 색의 밝고 어두운 정도를 표현합니다. 밝을수록 명도가 높다고 말합니다. 명도가 낮으면 어둡다고 표현합니다. 채도는 색의 맑고 탁한 정도를 표현합니다. 맑을수록 채도가 높다고 말합니다. 색이 선명할수록 채도가 높다고 말하며 회색이나 흰색 또는 검정과 같은 무채색에 가까울수록 채도가 낮다고 말합니다. 색상은 빛의 스펙트럼에서 만들어지는 고유한 색으로 물리적 특정 주파수 성분을 갖습니다.
Color Filter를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사진 미디어를 가져온 후 속성창에서 필터 버튼을 클릭하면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6가지 카테고리가 표시됩니다. 영상에 적합한 카테고리를 선택한 후 필터 종류를 순서대로 적용해 봅니다. 적합한 필터를 선택하면 영상이 보기 좋도록 필터 효과의 적용 세기 수치를 조정합니다. Color Filter는 키네마스터 이용자 편의를 위해서 패키지 형태로 제공되는 기능입니다. 영상 색감 조정이 미흡하다고 생각되는 경우 컬러 조정 기능을 함께 사용하시면 됩니다. Color Filter를 선택한 후 속성창에서 조정 버튼을 클릭하면 영상의 색상을 조정할 수 있는 창이 표시됩니다. 영상 편집 창을 보면서 색상의 세 가지 요소를 디테일하게 조정해 봅니다.
만들어진 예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영상 작업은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6가지 카테고리에서 25가지 필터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용자의 원활한 영상 색상 보정 작업을 위해서 키네마스터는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Color Filter 기능입니다. 두 번째는 컬러 조정 기능입니다. 세 번째는 레이어의 FX 컬러 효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olor Filter 기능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의 색상을 보정하는 작업은 경험이 쌓이다 보면 조금씩 감을 갖게 되실 겁니다. 키네마스터 이용자 입장에서 집중해야 할 가치는 콘텐츠의 내용과 구성입니다. 콘텐츠 내용과 구성이 좋으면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만으로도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정보를 시청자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상상이 창의력입니다. Color Filter를 어디에 어떻게 적용하는 것이 좋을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